자, 이번에는 사백육십사 번 넘어가겠습니다. 자, 어색의 동그라미 딱 한번 해주시고요. 역시 동사 밑줄 칠게요. tell에 밑줄 쫙, what 가로 열고, did 밑줄 닫고, 이번에 should 조동사 플러스 동사 원형 가로 열고, that부터 가로 열어서 다시 한번 have 밑줄 닫고, 삼 번에 makes 밑줄 치면서 of 전치사죠. what부터 가로 열어서 have to be까지 밑줄 치고 닫고, 사 번에 reminds 밑줄 치고 that부터 가로 열어서 lost 밑줄 치고 닫고. 자, look at 명령문 들어갔죠. that부터 가로 열어서 have helped 밑줄 치고 help는 오형식 타동사기 때문에 목적어 다음에 목적격 보어로 동사 원형이나 to부정사를 쓸 수 있다는 것까지 잡아주고 닫아줍니다. 자, 이렇게 하고 나면은 이제 밑줄이 쭉 보일 거예요. 어? 아까 사백육십삼 번에서 우리가 정리를 한번 했었는데 이제 사백육십사 번에 본격적으로 한번 정리하겠습니다. 자, 아까 what의 경우를 우리가 앞서 보고 왔는데 what과 that의 공통점과 차이점을 확실하게 하셔야 됩니다. 자, 우선 what과 that이 관계대명사로 쓰였다, 이하 관대로 쓰였다 할 경우에는 what은 선행사를 포함하기 때문에 쓸 수가 없어요. 앞에 선행사를. 그 뒤에는 불완전한 문장이 옵니다. 이하 불문이라고 할게요. 불완전한 문장이고요. 자, 그 다음에 어, 이번에는 that의 경우에는 앞에 공통된 선행사를 주고 that은 뒤에 역시나 관계대명사, 관계를 지어주는데 대신해서 썼기 때문에 뒤에는 공통된 게 있으면 안 되겠죠. 불완전한 문장 이하 불문이 와야 됩니다. 자, 그러면은 명확하게 what과 that의 차이점이 나옵니다. 바로 선행사의 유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는데요. 선행사의 유무. 자, what은 선행사를 포함하고 있기 때문에 없어야 되고 that은 선행사가 있어야 된다가 포인트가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이번에는 우리가 명사절 접속사를 좀 생각을 해봐야 되는데요. 자, 명사절 접속사는 어, that의 경우에 명사의 역할을 해요. 명사라고 하는 거는 주어, 목적어, 보어, 주목보. 명사의 역할을 하면서 절, 주어 동사의 형태를 갖고 있고 그 문장 앞에 있는 주어 동사와 뒤에 있는 주어 동사를 접속시키는 행위를 하는 걸 말해요. 그러니까 명사절 접속사를 예를 들어 볼까요?
제일 쉬운 건데 I think that you are smart. You are smart. 이렇게요. 자, 그러면은 나는 생각합니다. 뭐를 생각하냐면 이 목적어 자체를 생각을 하는데, 그럼 목적어라고 하는 거는 주목보, 목적어 역할을 하는 거잖아요. 그런데 너가 똑똑하다고 역시 주어 동사를 한 번 더 포함하는 거예요. 아, 목적어 역할을 전체적으로 하기 때문에 명사이면서 주어 동사를 포함하는 걸 우리가 절이라고 하거든요. 절이 되면서 주어 동사 주어 동사를 접속시키는 역할을 한다는 거예요. 아, 근데 이제 여기서 보게 되면 이 명사 접속사는 뒤에가 주어 동사의 완전한 문장이 온다는 거예요. 아, 그럼 명사절 접속사는 뒤에 완문이 오는구나 라고 생각을 할 수가 있다라는 거죠. 자, 차이점 아시겠어요? 선행사가 있을 경우에는 관계대명사가 되는 거예요. 그런데 지금처럼 이제 동사가 바로 나올 경우고 뒤에 주어 동사 주어 동사가 연결될 경우에는 바로 명사절 접속사가 된다라는 게 포인트라는 거죠. 그래서 뒤에가 완문이 온다라는 거예요. 아하. 자, 그럼 요거를 가지고 우리가 문제에 한번 적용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문제 보시게 되면 일단 tell me 다음에 앞에 당연히 what은 선행사가 없고요. 뒤에가 did는 do your homework처럼 목적어가 있어야 되는데 없으니까 불완전한 문장이 맞죠. 그래서 정답 맞는 겁니다. 자, 그 다음 두 번째 문장을 보실까요? 두 번째 문장은 자, we should have the right, 그 어떤 권리를 가져야 되는데 뭐 뭐를 할 권리죠. 포, 표현을 할 권리입니다. 그러면은 뭘 표현을 해야 되냐면 we have in mind, 우리가 마음속에 가지고 있는 것을 표현할 권리를 말하는 거예요. 자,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는 지금 이 앞에 지금 선행사라는 게 없죠, 여러분. 어? 선행사가 없네? 그럼 선행사가 있어야지만 관계대명사 that이 되고 뒤에 불완전한 문장인데 지금 보게 되면 have 다음에 목적어 없어서 불완전한 문장이에요, 여러분. 그럼 되겠어요, 안 되겠어요? 어, 지금 잘 보세요. 명사절 접속사는 이 앞에 선행사가 없고 바로 동사잖아요. 그 뒤에 완전한 문장이어야 된단 말이에요. 이렇게. 자, 근데 지금 동사잖아요. express. express라는 동사가 나왔어요. 어, 동사가 나왔고 to부정사. 그러면 선행사가 없기 때문에 뒤에가 완전한 문장이 와야 된단 말이에요. 근데 지금 목적 없기 때문에 불완전한 문장인 거예요. 그래서 얘가 어색한 거예요. 아, 그럼 선생님 이거를 뭐로 고쳐야 되나요? 그렇죠. 불완전한 문장을 우리가 쓰고 앞에 선행사가 없는 건 what으로 가야죠. what은 불완전한 문장이니까요.
됐나요? 자, 삼 번 같은 경우에는 what 다음에 have to be careful about 뒤에 목적어 없어서 불완전한 문장이 맞아요. 사 번 같은 경우에는 역시 마찬가지로 lost 다음에 목적 없죠? 불완전한 문장이니까 맞아요. 그죠? 자, 그 다음에 음, 아, 아니네요. 다시 이 부분은 원장님 다시 한번 정리. 자, 왜냐면 앞에 that이 있는 걸 봤거든요. 자, we have, we lost 다음에 뭐가 나왔어요? 그렇죠. Many things 목적어. 완전한 문장이죠. 지금 같은 경우는 reminds는 우리 우리에게 누구누구에게 무엇 무엇 을에 해당되기 때문에 이 that은 역시 마찬가지로 명사절 접속사에 해당되는 거예요. 그래서 명사 접속사는 어떻다? 뒤에가 완전한 문장이 와야 되죠. 그래서 지금 보게 되면 we lost so many things에서 완전한 문장이 오는 거죠. 자, 오 번은 look at the many findings. 어, 앞에 선행사가 있네요. 선행사가 있다라는 것은 한번 형광 펴주시고요. 이 that이 관계대명사고 관계대명사는 뒤에가 무슨 문장이 와야 된다고요? 그렇죠. 불완전한 문장이 오기로 했어요. 지금 보게 되게 되면 주어가 없잖아요. 주어가 없기 때문에 불완전한 문장이죠. 그래서 정답은 이 번으로 떨어지는 거예요. 음흠. 자, 사십오 번으로 한번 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옳은 문장이네요. 옳은에 동그라미 딱 치고, 자, 이제 밑줄, who부터 가로 열어서 trust 밑줄 닫고, 이제 밑줄, what부터 가로 열어서 God에 밑줄 닫고, 자, don't understand 밑줄, that부터 가로 열어서 are asking에 밑줄 닫고, 사 번에 will tell에 밑줄 치고, what부터 가로 열어서 have to do 닫습니다. 자, 오 번에는 is 밑줄 치면서 which부터 가로 열고 have read 닫는데 have read겠죠. 닫고. 자, 이렇게 들어가요. 자, 그러면 이번에는 who, what, that, what, which에 해당되는 관계대명사 문제라는 겁니다. 아하, 그렇구나. 그럼 우리가 또 한번 우리가 관계대명사를 살짝 정리를 하다 보면 이런 거를 좀 알 수 있죠. 관계대명사를 정리할 때 관계대명사 이하 관대라고 할게요. 관대는 앞에 선행사가 만약에 사람일 경우에는 who를 씁니다. 맞나요? 뒤에 동사가 나왔으니까 주격관계대명사가 되는 거죠. 자, 근데 만약에 선행사가 사람이 아닌 사물일 경우에는 뭘 쓴다? 그죠? which를 쓴다. 여기 동사가 나오면 역시 주격관계대명사죠. 자, 그러면 또 동일하게 마찬가지로 똑같은 건데 만약에 어, who 다음에 who 다음에 어, 주어와 동사가 나올 경우에는 어 목적어 없는 거기 때문에 얘가 지금 목적격 관계대명사가 되는 거죠. 목적어를 대신해 주는 거니까. 그래서 얘는 whom도 가능하다라는 것까지 알아두시면 됩니다. 됐나요? 자, 마찬가지로 which 선행사 나오고 나서 which가 나오고 주어와 동사가 나왔다는 것도 역시 얘는 목적어가 없는 거 대신하는 거기 때문에 목적격 관계대명사, 목관대, 그리고 앞에는 주어가 없기 때문에 주관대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어, 그 포인트는 뭐냐면 관계대명사는 뒤에가 불완전하다는 거죠. 주어가 빠졌거나 목적어가 빠졌거나. 오케이. 자, 그러면은 이제 돌아가서 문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 번에 보시게 되면 이제 옳은 문장을 고르라 그랬죠. 그 옳은 문장에 어, Jill is the only person. 여러분이 only를 본 순간 형광펜을 딱, 딱 드셔야 돼요. Only, the only. 자, 그러면은 왜 이걸 들어야 되냐면 우리가 the, the only, the same 같은 경우에는 어, 관계대명사로 반드시 that절이 온다라는 거를 꼭 기억을 하셔야 돼요. 관계대명사 that이 온다 생각하셔야 돼요. 관계대명사 that. 언제? The only나 the same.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고쳐줘야겠죠? that으로 써주고. 자, 이 번에 갑니다. The first. 그렇죠. 자, 얘도 마찬가지입니다. The first 형광펜 치고. 오케이. The first, second로 떨어지는 것들도 다 뭘로 가야 된다? 그렇죠. that으로 관계대명사를 써줘야 된다. The first, second. 마찬가지. 됐나요? 자, 그래서 이때는 앞에 선행사가 what은 다시 한번 점검하도록 하겠습니다. 앞에 선행사가 올 수가 없어요. 그래서 지금 보면 앞에 woman이 왔기 때문에 아, 얘는 잘못됐구나. 자, 그럼 뭐로 고쳐줘야 된다? 그렇죠. 사람이니까 who로 고쳐주면 되겠죠. Who. 옆으로 살짝 비껴서 적어줄까요? 어, 헷갈릴 수 있으니까 who. 음. 자, 그 다음에 삼 번에 보시게 되면 I don't understand. 어, 동사 다음에 여러분 동사 다음에 that이 나왔어요. 그 동사가 난 다음에 that이 나왔을 경우, 동사가 나온 다음에 지금처럼 that이 나왔을 경우, 그죠? 그러면 어떻게 해야 돼요, 여러분? 아, 뒤에가 완전한 명사절 접속사구나. 그래서 이 같은 경우에는 뒤에가 완전한 문장이 와야 하는데 지금 보면 you are asking 목적어가 없어요. 불완전하죠. 그 불완전한 문장을 뭘 쓰기로 했죠? 그렇죠. 앞에 선행사가 없고 뒤에 불완전한 문장은 what을 쓰기로 했습니다. 다시 한번 짚어볼까요? 위에 앞에 선행사가 없고 뒤에 불완전한 문장은 what을 쓰기로 했다. 자, 사 번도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사 번에는 tell이 누구누구에게 무엇 무엇 을을이에요. 그래서 tell이 나오면 아, 사형식을 생각하셔야 돼요. 자, 그리고 나서 얘는 간접 목적어, 얘는 직접 목적어이기 때문에 누구누구에게 무엇 무엇 을을이기 때문에 우리가 what은 앞에 선행사, you를 선행사로 봐서는 안 돼요. 그죠? 따로 따로 보셔야 됩니다. 그 다음에 what은 우리가 뒤에 무슨 문장이 오기로 했다? 그렇죠. 불완전한 문장이 오기로 했어요. 근데 do는 do your homework, do the dishes처럼 뒤에 목적어를 반드시 가져와야 되는데 없어요. 어? 그럼 맞는 문장이죠. 그쵸? 자, 그 다음에 오 번에 this is the best article. 어? article이 나왔어요, 여러분. 그쵸? 그런데 지금 보시게 되면 the best가 보이시나요? The best. 자, 이때는 뭘 써줘야 되죠? 그렇죠. that을 써줘야 됩니다. X, that으로 가야 되겠죠. 그러면은 옳은 문장은 사 번이 되는 거죠. 자, 그 다음에 마지막 문제 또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색의 동그라미 딱 한번 해주시고요. 자, 또 한번 같이 가도록 할게요. 자, don't know의 밑줄, what부터 do까지 닫고, leave의 밑줄, that부터 rooms를 닫고. 자, 이때 동사 밑줄 쳐주셔야 되죠, 여러분. 음, 동사. 그 다음에 is의 밑줄 치고 what부터 가로 열어서 work까지 닫아주면서 동사 밑줄, 조동사랑 동사 원형. 사 번에 is 밑줄 치고 who부터 가로 열어서 gave 밑줄, flowers 닫아주고 오 번에 look at 밑줄 치면서 which 가로 열어주면서 have broken까지 닫아주면 됩니다. 자, 역시 여기서도 이제 어색한 문장을 우리가 골라야 되는데 이때 자, what to do의 형광펜을 한번 또 쫙 해주실까요? What to do. 그렇죠. 자, 이제 what to do를 좀 잠깐 설명을 해보고 지나가도록 할게요. 자, 이거 공간이 살짝 모자라지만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가 의문사 플러스 to부정사를 나타낼 때는 이 문장을 딱 보자마자 아, 의문사 플러스 to부정사를 뭐로 바꿀 수 있다? 딱 생각이 나야 돼요. 자, 의문사 플러스 to부정사는 의문사 플러스 주어 플러스 should 동사 원형으로 나올 수 있어야 된다라는 생각을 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자동적으로 자꾸 생각할 수 있게끔 해야 돼요. 자, 그래서 우리가 이 문장을 봤을 때도 I don't know what to do 다음에 이 문장을 어떻게 바꿀 수 있겠어요? 해볼까요, 같이? I don't know why I should do로 갈 수 있어야 돼요. 이제 일단 포인트는 뭐냐면 what이라고 하는 것은 뒤에 불완전한 문장이 와야 되기 때문에 do 뒤에, do 뒤에 do your homework나 do the dishes 처럼 목적어 지금 없어요. 어, 그러니까 맞는 문장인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이 번 보겠습니다. 자, 이 번 같은 경우는 I live in a house. 그렇죠. 앞에 선행사가 나와줬고 지금 주어가 없는 상태이기 때문에 불완전하죠. 그러면 뭐다? 관계대명사 문장으로 맞는 문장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삼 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삼 번 같은 경우는 This is a robot. 다음에 어, 선행사가 있어요. 여러분, what은, what은, what은 한 번 더 잡고 들어갈게요. 위에서. 자, what은 앞에 선행사가 없어요. 뒤에가 불완전해야 돼요. 자, 맞죠? 자, 그럼 다시 가서 사 번에, 삼 번에 보시면 what은 앞에 선행사가 없어야 돼요. 그래서 what이 아니라 뭐로 가야 된다? that으로 바꿔주고 지금 주어가 없기 때문에 주격 관계 대명사죠. 그래서 삼 번이 틀린 문제가 되었습니다. 사 번엔 this is a man 다음에 앞에 선행사가 있고 사람이네요. 그 다음에 동사가 바로 나오기 때문에 주격 관계대명사 주관대가 됩니다. 그래서 나에게 꽃을 사형식 동사가 되죠. 자, 오 번 갑니다. Look at the windows. 자, 앞에 선행사가 있어요. 그죠? 선행사가 있고 you have broken 다음에 목적어가 없네요. 목적격 관계대명사 목관대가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우리가 지금 사백육십사 번부터 사백육십육 번까지 마무리를 해봤고요. 꼼꼼하게 필기하시면 되겠습니다.